상식의 벽으로 몰다 센서스튜디오입니다. 오랜만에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입니다. 현재 러시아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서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병력 십일만 명을 통해 대규모 공세를 펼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북한도 같이 갈 수 있다는 이야기도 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크라이나 전선 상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군은 최근에 수미주에 대한 공격을 펼쳤습니다만 그렇게 큰 진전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한참 이란, 이스라엘 전쟁이 벌어졌을 때 이루어졌는데요. 전쟁이 끝날 때쯤에는 이전의 전선과 엇비슷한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전에 전황 정리를 보셨다면 현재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러시아군이 조금씩 조금씩 진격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그리 전황에 큰 변화를 주진 못했습니다. 다만 이렇게 전선의 변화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큰 뉴스가 하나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에 우크라이나군 총사령관인 알렉산드르 시르스키가 폭탄 선언을 하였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동부의 심장이기도 한 포크로우스크 인근에 십일만 병력을 집결시켰고 그 병력은 지금도 계속 보충시키고 있다는 폭탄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 포크로우스크 도시는 단순한 도시가 아닙니다. 이전에는 우크라이나의 석탄 수도라고 불릴 정도였고요. 각종 광물이 많으므로 광업이나 야금, 기계공업이 발달한 산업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교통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우선 우크라이나군이 꾸리고 있는 도네츠크주의 마지막 방어선이 슬로반스크와 크라마토르스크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로 향하는 철도선이 바로 포크로우스크 있죠. 그러니까 이 포크로우스크만 점령하면 바로 도네츠크 마지막 방어선까지 뚫고 들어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이곳을 점령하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바흐무트 이후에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를 함락시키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 상징성도 있죠. 그렇게 러시아는 병력 십일만 명을 집결시키고 대규모 공세를 펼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도네츠크주 전체를 집어삼키겠다는 야욕을 계속해서 드러냈습니다. 포크로우스크만 점령하면 도네츠크주 전체를 집어삼킬 수 있으니까 이번에 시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러시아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포크로우스크를 공격하긴 했습니다. 포크로우스크에서는 현재 서로 일진일퇴를 하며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 일 년 동안 전투를 했지만 아직도 함락시키지는 못했죠. 현재는 러시아군이 십일만 명을 투입하기 전에 포크로우스크에서 보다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전투를 이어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러시아군은 조심스럽게 포크로우스크를 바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남쪽과 북동쪽에서 도시를 포위하는 방향으로 작전을 이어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전쟁연구소에서는 러시아군의 이러한 행동이요, 러시아군이 이곳에서는 병력 우위이기에 병력을 분산시켜 넓게 포위하려는 행동인 것 같다고 평가하기도 했고요. 또 우크라이나군이 이 십일만 명에 집중시키고 러시아의 본토에 공격하지 않게끔 관심을 끌려고 그러는 것 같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대규모 공세가 이어지기가 직전인 것 같긴 합니다. 우선 러시아군의 공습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현재 시각으로 유월 이십구일에 오백삼십칠 개에 달하는 공중무기를 통해 우크라이나를 공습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최대 규모의 공습입니다. 에이피통신 보도에 따르면요, 러시아는 드론 사백칠십 대와 미사일 육십 발을 활용하여 우크라이나에 대한 대규모 공습을 펼쳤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 중 이백사십구 대를 격추했고 이백이십육 대는 jamming을 통해 추락시켰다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우크라이나의 피해가 몇몇 보고되고는 있어서 모든 것을 격추한 것 같진 않습니다. 실제로 이번 공습으로 인해 남부 헤르손에서는 드론에 의해 한 명이 사망하는 등 두 두 명의 민간인 사상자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군은 드론을 격추하는 과정에서 에프 십육 전투기가 추락하는 대참사가 발생하기도 했죠. 이번 공격은 특히나 우크라이나 서부 지역에서도 이루어졌는데요. 폴란드가 전투기를 긴급 발진시키는 상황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또 점점 포크로우스크에서 전투가 벌어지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제 매일 약 오십 건의 전투가 보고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마 칠월 중으로 대규모 공세를 할 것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번 공세에 북한이 직간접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국가정보원에서는 북한이 러시아에 추가 파병을 하는 게 이르면 칠, 팔월 정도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국정원에서 밝히길 현재 북한 내에서 파병 군인 모집을 위한 선발 작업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북한군은 이때까지 러시아의 본토인 쿠르스크주 타란 등에만 투입이 되었는데요. 이제는 실제로 우크라이나 내로 들어갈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단 당장 쿠르스크 재건을 위해 공병과 건설병을 육천 명 추가 투입하기로 러시아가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또 러시아의 천만여 발로 추정되는 포탄, 미사일, 장사정포 등의 무기를 지원하기도 했다고도 합니다. 북한은 이에 대한 보답으로 경제협력과 방공미사일, 전파 교란 장비, 드론 기술 등을 받았고요. 그렇게 현재 북한의 움직임을 봤을 때 이번 대규모 공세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직접 포크로우스크에 투입이 되는 것이 아니더라도요. 후방에 있는 러시아군과 교대하여 해당 지역에 있는 러시아군은 포크로우스크로 가고 북한군은 그곳을 지키는 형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러시아와 북한 간의 협력은 더욱 강화될 것이고요. 아마 더 많은 러시아제 무기를 북한이 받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동부, 특히 포크로우스크 지역에 무려 십일만 명의 병력을 집결시키고 초대형 공세를 준비하고 있는 이유는요, 단순히 전쟁을 장악하기 위한 전략적 목표만은 아닙니다. 이것은 곧 다가올 휴전 협상에서의 우위를 점하려는 푸틴의 정치적 승부수라는 분석이 점점 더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황을 보면요, 그 어느 때보다 양측이 한계에 돌입한 것 같습니다. 전황의 변화는 거의 없는 상황이죠. 우크라이나도 서방의 무기 지원은 지체되고요. 러시아도 전쟁으로 인한 피해가 막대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는 휴전 직전 최대한 점령지를 확보하고 협상 테이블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려고 계산하고 있다는 것이 많은 군사 외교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특히 푸틴 대통령은 최근 협상에 대한 발언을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직후 러시아는 침공 이후 최대 규모의 공습을 감행합니다. 드론과 미사일 등 무려 오백삼십칠 개의 공중무기가 하룻밤 사이에 우크라이나 전역을 덮쳤죠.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푸틴은 전형적인 압박 외교 수단으로 전장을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공습과 병력 증강의 타이밍이 절묘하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푸틴이 협상을 언급한 직후 동시에 대규모 군사작전을 벌였다는 것은 우리는 전장을 통해서 말할 것이며 협상장에서 굴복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신호를 서방과 우크라이나에 보낸 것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공세는 러시아가 얼마나 전장을 정치 무대의 연장선으로 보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예입니다. 푸틴의 궁극적 목적은 군사적 승리 그 자체가 아닙니다. 러시아가 원하는 방식으로 전쟁을 종결짓고 전후 질서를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재편하는 것, 그것이 진짜 목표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십일만 병력 공세와 대규모 공습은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닌 전후 정치 지형을 뒤흔들기 위한 전략적 공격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이 공세를 제대로 막아내지 못하면 협상 테이블에서 러시아의 요구는 더 강경해질 것이며 전후 국경선은 러시아의 입맛대로 재조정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푸틴은 이번 공세를 통해 서방의 여론마저 흔들 수 있다는 계산도 하고 있을 겁니다. 우크라이나는 계속해서 밀리고 있고 이제는 더 이상 도와줄 가치가 없다는 피로감을 서구 사회에 퍼뜨려 무기 지원을 끊게 만들고 그 빈틈을 협상으로 마무리하겠다는 복합적 전략입니다. 결국 지금의 십일만 병력 공세는 단순한 공격이 아닙니다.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한 전장의 협박, 외교의 무력화, 정치적 승리를 위한 초석인 셈입니다. 향후 몇 달이 결정적입니다. 만약 러시아가 포크로우스크를 포함한 도네츠크주 대부분을 점령하게 된다면요, 협상 테이블에서 우크라이나의 선택지는 극도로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 전쟁의 결말은 푸틴이 원하는 방식대로 쓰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것입니다. 또 우크라이나 전선이 악화일로를 치닫고 있는 가운데 유럽 전체가 다시 전시 모드로 돌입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긴장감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전쟁 준비가 실제로 시작된 겁니다. 그 중심에는 발트 삼국과 핀란드가 있습니다. 에스토니아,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핀란드 이 네 나라가 오타와 협약, 즉 대인지뢰 금지 협약에서 탈퇴했습니다. 이 협약은 인도적 차원에서 대인지뢰 사용을 금지한 국제적 합의였지만 지금은 얘기가 다릅니다. 러시아가 침공해오면 서방세계 지원군이 도착하기 전까지는 버틸 방법이 없기 때문에요. 지뢰라도 깔아서 지연시켜야 한다라는 절박한 판단이 나온 모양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발트 삼국은 러시아와 직접 국경을 맞대고 있는 유럽 최전방 국가들입니다. 핀란드는 최근까지 중립국이었지만 러시아의 침공 이후 곧장 나토에 가입하며 안보 태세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전쟁 준비를 이어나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단 하루라도 안보의 허점을 보였다간 우크라이나처럼 침공될 것이라는 공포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 두려움은 허상이 아닙니다. 독일 연방군 합참의장 카르스텐 브로이어가 비비씨 인터뷰에서 충격적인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러시아는 매년 약 천오백 대의 전차를 생산하고 있다. 이 중 일부는 향후 사 년 내 발트 삼국 공격에 투입될 수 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공격은 단순한 시나리오가 아니라 고도로 계획된 작전 가능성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건 비단 한 명의 발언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기관과 인물들에게서 러시아가 유럽을 공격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 어떤 시그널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 보니 서방세계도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무너지면 그 다음은 발트 삼국이 될 수 있습니다. 혹은 핀란드 그중 한 곳이라도 러시아의 침공을 받는다면요, 정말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발트 삼국과 핀란드는 나토에 가입한 나라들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요, 나토 전체가 자동 참전하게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미국과 러시아의 전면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유럽은 그러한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해서 준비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대화를 넘어서 유럽 각국은 실제 병력을 이동시키고 탄약을 저장하며 국경지대 실전 배치를 강화하는 중입니다. 과거 냉전 시절의 풍경이 다시 눈앞에 재현되고 있는 셈입니다. 전쟁은 우크라이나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유럽 전체, 나아가 전 세계가 푸틴의 야망에 얼마나 대비할 수 있느냐에 따라 국제 질서의 향방이 결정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첫 시험지는 지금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핀란드 이 사 개국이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군은 대규모 공세를 이어나가기 위해 준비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 시기는 칠월쯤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제 생각이지만 전쟁은 더 오랜 기간 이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우크라이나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